여기 컵, 아 뭐야. 주스통에서 따랐지.
못 말아요?
목말라요? 많이 먹어. 물도 갖다 줄까?
응. 물 만지지 마세요.
물 많이 주지 말아요?
응.
얼만큼 갖다 줄까요?
먹고 말고 갖다 줄까요?
먹을 만큼 갖다 줘요? 엄마가 물 갖고 와볼게요.
눈이 까까는 먹어도 돼?
밥 먹고 먹을 거야. 거기 물 엄마가 도윤이가 먹을 만큼 갖고 왔어. 먹어봐. 뭐야 이거? 엄마 엉덩이 밑에다 놓으니까 엄마 엉덩이가 아야 하잖아. 엄마도 도윤이랑 같이 한 입. 맛있다, 그지?
먹어도 돼, 조용히.
응.
이거 먹어.
응. 왜 뜨거워?
응?
자, 그럼 호흡 불자.
엄마, 밥, 손이냐? 떠, 뜨거워요.
그러게, 호흡 불어봐. 응, 먹어봐. 괜찮아? 엉덩이 밑에다 넣으면 아야해. <clears throat> 도윤이도 도윤이가 수저 잡고 먹어볼래?
조용히 어디 갔대요? 조용히 어디 갔다?
그게 무슨 말이야? 바람 많이 부는 것 봐.
비 안 와요.
비가 오기도 하고 밖에 봐봐. 바람도 엄청 많이 불어.
비 어디 갔어요?
비도 오고 있어요. 창문에 보면 물 묻어 있지?
응.
창문에 묻어 있는 게, 물 묻어 있는 게 비가 왔다는 뜻이야.
글자 어디 갔어요?
뭐?
글자?
글자 어떤 글자?
눈이 글자?
어디에 있던 도윤이 글자? 밥 먹고 얘기해줘.
여기에?
아, 창문에 있었던 도윤이 글자?
응.
이제 갈 때가 돼서 빠이빠이 했지. 여기 누나 우산 쓰고 학교 간다. 누나 아니네.
이건 뭐야?
아줌마.
그 아줌마 어디 갔어요?
도윤이 아줌마는 없어.
엄마는 뭐야?
엄마도 아줌마야.
저는 아줌마 됐다.
도윤이는 아줌마 아니야. 도윤이는 왕자님이지. 오늘 어린이집 가지 말고 엄마랑 놀까?
응.
도윤이 밥 어디 갔어? 꼭꼭 씹고 있는 거야?
응.
꼭꼭 씹어 먹어. 홀랑 삼키지 말고. 이거 봐라, 꼭꼭 안 씹었네. 그지? 꼭꼭 씹어 먹는 거야. 밥은 항상. 봐봐, 우산 엄청 쓰기 힘들어한다. 그지? 바람이 엄청 엄청 부네.
씹어 안아줄게.
꼭꼭 씹으면 돼. 아니, 저기 형아는 이렇게 비가 오는데 우산도 없이 나가네. 아, 가방에서 우산 꺼내나 보다.
씹었다.
잘 씹었네. 아.
아니, 아니, 바깥에 봐야지. 응?
도윤아, 엄마 기다리고 있어. 아.
투디야 엄마는? 투디야 엄마는? 엄마, 돈 엄마 투디 어디 갔어요?
밥 먹고 찾아보자. 밥을 먼저 먹어야지 기운이 내서 토끼도 찾아보지.
먹어.
물은 흘렀으니까 못 먹고 닦아야 돼.
이거 먹어.
밥. 아니, 아직 밥 여기 남아있지? 밥, 아니야. 과자 그러면 못 먹어. 밥 두 수저 남았어. 봐봐.
이거 먹어.
이것 봐. 세 수저 남았다. 그치?
먹어.
어제 우리 책 읽었듯이 밥 안 먹는 애기한테는, 밥 안 먹고 군것질만 하는 애기한테는 감기균이 빨리빨리 와.
응.
감기균이 오면 도윤이 재밌게 밖에서 놀 수 있어, 없어?
없다.
그래. 꼭꼭 주사도 맞아야 되고, 그지?
응.
밥은 먹고서 과자를 먹는 거야. 과자 먹지 말란 얘기가 아니야. 근데 밥을 먹고 먹으란 얘기야. 엄마 말 무슨 말인지 알지?
이거 먹어도 돼?
요거 수저 먼저 먹고 있어. 엄마 밑에 닦을 동안.
이거 먹고 싶다.
밥 다 먹고 나면 먹게 해줄 거니까 수저로 먼저, 수저 떠놓은 밥 먼저 먹어.
도대체 오늘 다 먹어 가자에. 야.
이제 두 수저만 더 먹으면 되니까 두 수저 더 먹고 과자 먹자. 꼭꼭 씹어 먹어.
이거 먹어도 돼요?
이거 두 수저 남았다.
이거 먹어.
먹어도 되지?
이거 이거
밥 먹고. 감기균이 두 수저 먹으면 감기균 오늘 감기균 안 온대. 두 수저는 먹고 먹자. 알았지? 마지막 수저다. 이것까지 먹으면 우리 도윤이는 오늘 아침에 키도 크고 힘도 세지고 감기균도 안 오는 거야. 얼마나 좋아? 감기균도 안 온다니까. 과자 그렇게 꿍꿍 떨구면 과자 다 부서진다. 살살. 꼭 입에 씹어 먹어.
이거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부탁드리면 안 돼요?
응. 자, 마지막. 옳지. 이거 먹으면 이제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? 닦아.